지역별 현안과 역점 사업 계획을 알아보는 안동MBC 열린 시군정입니다. 오늘은 상주시의 농업정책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정백 상주시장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, 시장님? 자, 이 상주시는 대한민국 농업 중심의 도시죠. 전국 생산량 1위인 농산물을 또 다수 보유하고 있고요. 농산 수익만 연간 1조 2천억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특히 상주시 예산의 20% 이상을 농축산 분야에 쓰고 있는데요. 올해 핵심 농업정책이라면 어떤 걸 들 수 있겠습니까?
예, 우리 시는 농업의 중심 도시로서 저희들이 첫째도 전문 인력 양성입니다. 그렇게 해서 전문 인력 CEO 과정, 또 마케팅 전문가 리더스 과정을 통해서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서 새로운 농업소득 아이템과 또 틈새 시장을 발굴해서 6차 산업화로 농업 경쟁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이 스마트 농업 경쟁 시대에 맞추어 나가기 위해서 이 농업의 기술과 또 정보통신을 접목한 우리 스마트팜 농업을 역점 사업으로 추진을 해서 앞으로 스마트팜을 이용해서 농사만 잘 지어도 부자되는 농촌을 만드는 데 제 역점 사업을 두고 있습니다.
네. 예, 상주는 쌀과 누에 또 곶감으로 유명한 300의 고장입니다.
예. 예, 예, 예.
그중에서도 이제 상주쌀은 전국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는데요.
예.
앞으로 상주쌀의 명성을 잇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십니까?
예. 우선은 품종 갱신과 또 대표 브랜드로 상주쌀 명품화를 경쟁력을 높여나갈 그럴 계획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밥맛이 최고 좋은 행복쌀을 선택을 해서 원래 23헥타에 걸쳐서 이 보급종을 모내기를 완료를 했습니다.
네.
또 TF팀을 출범을 해서 이 재배의 전 과정과 또 생산력을 갖추고 홍보까지 차질 없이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, 또 이 대표 브랜드를 위해서 그동안에 많은 브랜드가 있었습니다만은 용역을 줘서 아마 6월 하순 좀 되면은 아마 윤곽이 드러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상주하면은 또 이제 귀농귀촌 1번지로도 알려져 있는데요.
예. 예, 예, 예.
귀농귀촌인의 유치를 위한 그 특별한 시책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
예, 예. 조기 정착을 위해서 농림부에서 실시하는 소규모 전원주택 사업을 접목을 시켜서 맞춤형 정착 자금을 유도를 하고, 또한 그 중요한 것은 이 전문 농업인들과 현장 농업 실습을 통해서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네, 안동MBC 열린 시군정, 오늘은 대한민국 농업 중심 도시 상주시의 농업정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정백 상주시장과 함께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